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9월 27일 수요일, 비 내리는 수요일, 비요일입니다. 상당히 하늘은 흐리고 가을비는 내리지만 가슴은 뜨겁고 마음은 그나마 소망 가운데 하나가 뭔가 희망이라는 것이 얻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올 추석을 맞아 가장 큰 국민들에게 큰 기쁨의 선물이 아닌가 싶은 그러한 마음이고요. 특히 사법부의 판단에 깊은 감사와 존중을 보냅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하늘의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옛날 아주 오랜 세월 전에 인권운동가로 활동할 때 군부 독재를 피해서 도망가서 숨어서 지낸 곳이 지하 교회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예, 그 대목을 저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모든 것이 국민의 뜻이라고 그가 말하지만 그것은 하늘의 뜻과 결집되어 있다. 예, 국민과 하늘은 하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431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새벽 2시 10분 발표된 그 발표 이전까지 상당히 가슴과 마음을 졸였을 수많은 탄원에 동참하셨던 90만이 넘는 국민 여러분, 또 탄원에 동참하시지는 않았지만 마음으로 이 나라 민주주의를 걱정하셨던 많은 국민들께서 환호와 박수를 치시면서 밤잠을 설치셨으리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랬습니다. 저희 가족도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진실되고 진정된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바로 설 수 있는 그러한 정당 정치가 바로 진행될 수 있는 계기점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제 어떠한 방송이나 어떠한 앵커들은 이재명 개인의 운명의 날이었다 무슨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재명 개인이 아닌 이재명이라는 하늘이 내린 그의 올곧은 신념과 가치와 인격을 무시하는 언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국민의 심판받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참 감사한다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저는 가을비 내리는 밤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여러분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가을비 내리는 밤, 다선 김승호. 처음 마주한 모습, 세련된 미소, 비가 오는 날에 문득 떠오르는 그대, 가을비 내리는 밤에 높아지는 습도만큼이나 그리움이 높아갑니다. 가을 탓인가 아니면 네 탓인가, 깊어가는 가을밤 내리는 비 탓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마도 달님 그리운 내 마음이 문제일 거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달님을 그리고 해님을 바라는 그러한 마음, 그 마음에는 나라 사랑의 마음도 개인적인 사랑의 마음도 그리고 뭔가 소망하는 기대의 마음도 함께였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 이제 추석 한가위 연휴를 앞둔 하루입니다. 오늘 아침 새벽부터 지방으로 추석 연휴를 위해서 출발하신 분들도 있다는 제 주변 소식도 들었습니다. 또 주변에 함께하는 많은 이들도 지금 여러 곳으로 각지 경향 각지로 내려가고 올라오고 그러한 이제 교통 대란이 시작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추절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민족 명절입니다. 그 고유의 명절날 우리가 함께 만나 기쁨을 나누고 위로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들이 진정 여러분들의 진실한 사람이고 사랑이고 가치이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도 바로 이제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0시에 고양 특례시 고양시 국제꽃박람회에서 주최되는 가을 꽃 행사 10시에 진행이 시작됐습니다. 진행됐는데 그곳에 참석할 수 있는 시간이 도무지 안 돼서 저는 이곳에서 가을꽃 축제를 알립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모두가 화해하고 위로받는 그러한 민족 명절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법부의 빗나가지 않은 판단에 너무나 깊게 감사드립니다. 또한 정치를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정치인의 입을 빙자하여 상대를 모욕하고 교활한 언어와 술수로 비방하는 것은 참으로 치졸하고 가치 없는 일입니다. 저는 국민의힘이라는 그 당 대표와 또 김기현뿐만 아니라 모든 당직자들에게, 당과 관련된 장예찬 최고위원, 그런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꼭 전달해 주고 싶습니다. 그 입을 닫으라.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좋아요나 구독 안 하셨으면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기쁜 소식 가득한 그러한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찾아뵙습니다. 김승호였습니다.